자, 안녕하세요. 6학년 친구들, 체육선생님이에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안내했던 것과 같이 리시브와 스파이크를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전에 리시브가 뭔지 스파이크가 뭔지 이거부터 좀 한번 알아볼 건데요. 먼저 리시브가 뭐죠? 그렇죠. 리시브는 영어로 했을 때 처음에 여러분들 배구 시작할 때 하는 거를 서브라고 하죠. 서브에는 뭐 오버토스, 언더토스 이렇게 있다고 이야기했었던 거 기억나죠? 자, 오버토스, 언더토스 할 때 그 서브의 앞쪽에다가 RE, 리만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리시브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서브를 받는 거예요. 자, 서브를 받는 걸 리시브라고 하고요. 그럼 스파이크는? 그렇죠. 리시브로 올려진 공을 공격을 하는 그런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 선생님과 함께 리시브와 그리고 스파이크 연결하는 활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배움 활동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움 활동은 바로 스파이크에 대해서 한 번 더 복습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선생님이 저번 시간 그리고 또 저저번 시간까지 해서 2시간 동안에 제자리 스파이크와 그리고 점프 스파이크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줬었죠. 자, 스파이크는 또 서브와는 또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했었죠. 스파이크는 밑으로 이렇게 쳐주는 걸 스파이크라고 하고, 그 다음 서브는 그렇죠, 네트를 넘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으로 쳐준다고 했었죠. 자, 타점도 틀리다고 했어요. 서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공이 맞는다면 스파이크는 이쯤에서 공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야 공을 아래로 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배움 활동이 끝이 났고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활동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활동 전에 우리가 스파이크와 이제 또 오늘 또 리시브를 연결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은 리시브에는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두 가지가 뭘까요? 바로 언더토스와 오버토스.
언더토스, 오버토스가 있다고 했죠. 자, 두 번째 배움 활동은 바로 언더토스와 오버토스를 다시 한번 더 복습해보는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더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오버토스는 머리 위에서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자, 보통 배구가 세 번 안에 공을 넘기게 돼 있어요. 자, 상대방이 서브한 거를 보통 언더토스로 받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세터가 오버토스로 올려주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공격수가 스파이크를 치게 돼요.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오버토스 그리고 또 언더토스 그리고 또 스파이크 이 세 개가 다 돼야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물론 선생님이 아까 이제 방금 이야기한 거는 보통 언더토스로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사람이 오버토스를 올려줘서 세 번째 사람이 스파이크를 친다고 했었는데, 사실 서브가 높게 오면 굳이 언더토스를 받을 필요가 없죠. 서브가 높게 오면 첫 번째 것도 오버토스로 하고 두 번째에서 바로 공격을 해도 돼요. 꼭 세 번을 채워야 될 필요는 없어요. 배구는 세 번 안에만 넘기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활동까지 한번 마무리 해봤고요. 이제 세 번째 활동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은 토스와 그리고 스파이크에 대한 자세 연습인데요. 지금 여러분들 자리에 앉아있죠. 자, 한번 선생님과 함께 자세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 연습 전에 이제 토스도 그렇고 스파이크도 그렇고 무릎의 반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비디오 다 끄고 있죠. 비디오 다 지금 비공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일어서서 활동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일어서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도 카메라를 조금 낮출게요. 그렇죠? 자, 이렇게 선생님 몸 다 보이죠? 네. 자, 언더토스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토스 하나, 둘, 셋. 가까이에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요 손을 내려줘야, 손을 내려줘야 저절로 일직선으로 펴진다고 얘기했죠. 자, 준비하고 있다가 하나 하면은 하나. 자, 오케이, 좋아요. 자, 하나. 그렇죠. 좋아요. 하나. 그쵸. 자, 보통 이제 오른발잡이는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하고 왼발잡이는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하기도 하는데요. 자, 요거 조금 생각해서 자, 다시 한번 앞으로 나가면서 해볼게요. 자, 한 발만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자, 언더토스 하나. 그렇죠. 자, 언더토스 둘. 그렇죠. 자, 언더토스 셋. 그렇죠. 자, 언더토스 넷. 좋아요. 자, 요번에는 공이 요쪽으로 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요쪽으로 온다고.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럴 때는 살짝 옆으로 틀어줘야 되겠죠? 선생님 봐요. 이렇게. 자, 해볼게요. 자, 하나. 그렇지. 똑같이 둘. 그렇죠. 자, 셋. 좋아요. 자, 넷. 자, 잘하고 있죠? 다섯. 오케이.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공이 온다고 해볼까요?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선생님이 등교, 이제 대면 수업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설명했듯이 이 언더토스 같은 경우에는 꼭 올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스파이크나 서브로 이제 언더토스를 할 때 굉장히 강하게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손을 올리지 않고 이렇게만 갖다 대줘도 공이 맞고 올라가요. 괜히 잘못 이렇게 했다가 공이 뒤로 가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오버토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토스예요. 자, 이거 한 발 앞으로 나가면서 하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오버토스 하나, 오버토스 하나 더, 둘. 그렇지. 좋아요. 자, 오버토스 하나, 둘. 자, 시선을 위로 봐야 돼요. 그렇죠. 배구나 모든 공놀이에서는 공에서 시선을 떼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자, 요번에는 여러분들 스파이크 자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시브와 스파이크를 연결할 때 뭐 물론 점프 스파이크를 하면 좀 더 공격 성공률이 높아지겠죠. 하지만 그만큼 점프 스파이크 좀 어렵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리시브와 제자리 스파이크를 같이 합칠 겁니다. 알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자리 스파이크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자리 스파이크 해볼게요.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하나 하면 도움손으로 공 겨냥하면서 이렇게 자세 잡아주세요. 옆모습으로. 자, 몸이 열려야 돼요. 지금 공 오는 거 이렇게 치는 거 스파이크 아니에요. 몸을 열어줘야 돼요. 자, 하나, 그 다음 둘. 스파이크이기 때문에 타점이 앞에 가 있겠죠. 자, 셋. 네, 다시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옆모습으로 하나, 둘, 셋. 뒷모습. 하나, 둘, 셋. 자, 이쪽. 하나, 둘, 셋. 자, 구분 동작으로만 보여주니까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연속으로 한번 동작을 이어서 해볼게요. 자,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지금 이렇게 스파이크까지 자세 연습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시브와 스파이크를 같이 하나의 동작으로 맞춰볼 거예요. 자, 물론 이거는 정확히 알아야 돼요. 한 사람이 리시브와 토스와 스파이크를 연결을 하면 안 돼요. 한 사람은 무조건 공격 3번 기회 있는 거 알고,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야, 자, 이 세 번을 잘 봐요.
A, B, C 하나의 선수가 하나 하나 하나씩 해도 되고요. A, B, A 한 선수가 리시브 받고 두 번째 선수가 토스 올려주고 다시 처음에 했었던 A 선수가 한 번 더 공격을 해주고 이 정도는 괜찮지만 A, A, B 혹은 B, A, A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한 사람이 연속으로 두 번을 공을 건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하지만 지금 이거는 또 온라인 수업이고 또 혼자서 하는 그런 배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리시브와 그리고 또 스파이크를 연결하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은 혼자서 이 세 개도 다 하는데 이제 실제 경기에서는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해도 된다고 하면 조금 더 하기가 쉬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자, 언더토스, 오버토스, 스파이크를 연결할 겁니다. 잘 보세요. 언더토스, 오버토스, 스파이크. 다시 한번 더 보여줄게요. 언더토스, 오버토스, 스파이크. 자, 공 없이 언더토스, 오버토스, 스파이크. 자, 공 갖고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집에서 지금 따라 해야 돼요. 언더, 오버, 스파이크 계속 따라 해야 돼요. 자, 해볼게요. 언더, 오버, 스파이크. 자, 다른 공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자, 언더 토스, 오버 토스, 스파이크. 자, 그럼 선생님이 이제 개인 훈련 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리시브와 스파이크를 연결하는 것들을 몇 번 연속적으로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눈으로도 한번 보고요. 그리고 또 눈으로 다 본 사람은 다시 선생님 지금으로 다시 동영상을 되돌려서 한 번 더 보면서 그때는 활동도 같이 한번 해주세요. 알겠죠? 자, 보세요.
자, 지금 선생님이 할 때는 그냥 좀 뭐 쉬워 보일 수도 있고 간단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 리시브와 스파이크를 연결한다는 거는 기본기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지 않고서는 사실 정말 불가능한 거거든요. 자, 지금 이 활동을 잘 하려면은 두 가지 포인트만 생각하면 돼요. 첫 번째, 토스, 언더 토스, 오버 토스, 스파이크의 자세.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한데요. 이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요. 일직선으로 올렸다 내리는 거예요. 분명히 전 시간들 통해서 연습을 했었는데요. 자, 잘 봐요. 제자리에서 치고 제자리에서 받는 거. 제자리에서 쳐야 그 다음 두 번째 오버토스가 가능하니까요. 오버토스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리에서 오버토스, 제자리에서 오버토스. 잡아야, 잡을 수 있어야, 제자리로 떨어져야 이렇게 스파이크를 할 수가 있겠죠. 불안정하게 일직선을 안 떨어뜨려주고 옆쪽으로 이렇게 두게 되면은 옆으로 이동해서 스파이크를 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만큼 더 하기가 어려워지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보면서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오버, 스파이크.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리시브와 그 다음에 스파이크를 연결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번 시간 수업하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들 영상이 40분짜리 영상이 아니죠. 실제 수업에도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끼리 활동을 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활동들을 꼭 영상 보면서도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 영상이 끝나면 다시 활동하는 부분들을 다시 여러분들이 되감기를 해서 활동하는 부분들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해줘야 돼요. 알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했습니다.